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 29일 광주 전남 정모를 진행하는 우리 가수 황영웅님 소식입니다. 황영웅님 기쁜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황영웅 앨범 하이라이트 메들리가 유튜브 인동 탑10에 첫 진입을 했습니다. 바로 8위로 랭크했는데요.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진호 좀 쫄리지? 아이고 이진호 또 남현희 씨랑 에? 그 재혼 상대자 뜯으니까 좋아? 그거 나중에 너 부메랑 맞는다. 나중에 봐봐. 그거 남의 안 좋은 걸로 먹고 사는 사람들 꼭 자기 안 좋은 일 생겨서 남한테 들통 다 나. 아무튼 그건 알아서 하고 대신 앨범 사 안 사? 앨범 한 100장만 사. 어? 돈 많이 벌었잖아. 그 번 돈으로 뭐 할 거야? 황영웅님 걸로 벌었으니까 황영웅님한테 다시 재투자해야지. 아무튼 정신 차리고 한번 보겠어. 네, 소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트로트 가수 황영웅이 오는 28일 미니 앨범 발매를 앞두고 공개한 가을 그리움 하이라이트 메들리가 지난 24일 공개가 되면서 엄청난 조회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24일 화요일에 공개된 하이라이트 메들리 영상 조회수는 26일 오후 2시 30분 기준으로 29만 조회수를 넘어서며 유튜브 인기 동영상 탑10에 첫 진입을 해서 현재 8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황영웅이 커버한 나훈아의 막모를 열창한 영상이 유튜브 인기 동영상에 오르며 지난 11일 저녁 11시에 유튜브 인기 동영상에 첫 진입 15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12일 오전 7시 30분에 13위로 올라가며 대중들의 큰 관심을 받으며 오전 9시 30분 유튜브 인기 동영상 12위에 등극했습니다. 그리고 24일 공개된 영상이 첫 탑10 안에 진입을 하며 8위로 껑충 올라섰습니다. 황영웅TV에 업로드가 된 막모는 140만 회를 돌파하며 무서운 속도로 조회수가 늘고 있습니다. 황영웅TV 구독자 수는 오는 10월 28일 황영웅의 첫 앨범 발매와 함께 오는 10월 29일 황영웅의 광주 전라도 지역 정모에 다섯 번째 인사를 올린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현재 59,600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18일 경기 남부 북부 정모를 시작해서 19일 서울 남부 북부, 인천 정모를 거쳐서 오는 11월 울산까지 전국적인 정모를 6개 지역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황영웅의 공식 팬카페에서 진행하는 황영웅 미니앨범 공동기부 구매는 53억 6천여만 원을 넘어섰으며 일반 공구를 포함해서 전체 앨범 예매수는 총 41만 5,368장을 넘어섰습니다. 황영웅은 MBN 불타는 트롯맨 경연에 참여하며 매 경연 때마다 마스터들의 칭찬과 함께 매 1위 순위를 유지하며 우승을 앞뒀습니다. 이후 결승 무대에서 프로그램을 자진하차한 뒤 오는 10월 29일 광주 전남 정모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오는 10월 28일 황영웅의 첫 미니 앨범인 가을 그리움이 발매를 앞두고 황영웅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황영웅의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26일 오후 3시 10분을 기준으로 45,413명을 돌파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잠시 후 저는 우리 또 앨범 공구를 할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내일까지 마지막으로 구매할 수 있는 사운드 웨이브 전화번호와 그리고 기부 공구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50만 가자. 공카 봉사자들 제가 연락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처럼 똑같은 팬들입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다 고맙다 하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일부러 닉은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와 지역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부탁에 말씀해 주시면 도움될 것 같습니다. 자, 서울입니다. 010-3460-5061입니다. 010-3460-5061입니다. 서울입니다. 010-9877-9897입니다. 010-9877-9897입니다. 자, 서울입니다. 010-8138-1238입니다. 010-8138-1238입니다. 네, 경기입니다. 010-7138-5193, 010-7138-5193, 010-4680-6901, 010-4680-6901입니다. 진주입니다. 010-8824-3893, 010-8824-3893, 010-8533-4311, 010-8533-4311, 010-5597-2129, 010-5597-2129, 010-8893-2581, 010-8893-2581, 010-6557-5834, 010-6557-5834, 010-8466-9644, 010-8466-9644, 010-9929-6729, 010-9929-6729입니다. 지역별 추가 연락처입니다. 울산 010-4765-8810, 010-4765-8810, 010-3637-4401, 010-3637-4401, 충북 010-3441-8075, 010-3441-8075, 전북 010-4066-9657, 010-4066-9657, 010-4545-0984, 010-4545-0984, 광주 전남 010-4661-7325, 010-4661-7325, 010-5576-7247, 010-5576-7247, 대구 경북 010-9841-1100, 대구 경북 010-9841-1100, 부산 경남 010-6557-5834, 010-6557-5834, 010-8466-9644, 010-8466-9644. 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뭐 지역별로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요. 또 추가 지역도 있는데 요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혹시 요것도 부족하면 제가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맙다는 말 인사하시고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몇 장 구매하실지 사시는 집 주소는 어딘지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 사운드웨이브 전화번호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운드웨이브 전화번호로 구매하신 분이 많은데요. 전화가 한꺼번에 폭주하면은 전화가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은 쉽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해드립니다. 사운드웨이브 전화 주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들 전화하셔서 꼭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저한테도 많은 문의가 와서요. 어제 제가 링크도 많이 보내드리고 또 제가 또 안내문을 보내드려서 한 10분 정도가 꽤 많은 양을 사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한 분당 뭐 50장 사신 분도 있고요. 30장 사신 분도 있고 2장 또 10장 사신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운드웨이브 전화번호가 열렸습니다. 구매하실 앨범 버전과 앨범 수량, 그리고 주문자 이름, 연락처, 앨범 수령하실 주소 미리 말씀하시고 입금하실 계좌번호와 금액 안내받으신 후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혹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사운드웨이브 010-7764-8625번입니다. 010-7764-8615번입니다. 010-7341-6017입니다. 010-7341-6017입니다. 전화 주문 가능 시간은요, 오후 6시까지입니다. 여러분들 꼭 주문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사운드 웨이브 우리 링크 주소 또 어떤 앨범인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